아, 유기 프로젝트 하기 겁나 싫다. 아니, 이 새끼들은 4시 반까지 오라 해놓고 왜 안 오는 거야? 그냥 혼자서 해야겠다. 아, 씨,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아, 뭐 대충 이렇게. 오케이. 보면서 하면 되겠구만. 자, 어디 보자. 염산, 클로로포름, 브로모프로페인, 그리고 DMF. 좋았어. 시약은 이 정도면 됐고 비커가 필요한데. 그렇지. 자, 이제 시작해볼까? 이 정도면 되겠지? 짜스! 드디어 실험이 끝났구만. 잘 됐다. 아, 근데 이게 무슨 냄새지? 자꾸 아까부터 어질어질하네. 아, 머리 아파.
아씨, 준혁이 뭘 할 것 같은데.
어? 야, 준혁아! 준혁, 뭔 일이야? 준혁아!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자, 여기서 준혁이는 왜 쓰러졌을까요? 생각하는데 10초 드리겠습니다.
아, 이 프로젝트 하기 겁나 싫어.
실험실에서는 반바지, 치마 대신 긴 소매의 상의와 긴 바지를 착용해야 합니다. 산이나 연기로부터 비교적 강한 재질로 된 두꺼운 실험복 또는 실험 앞치마를 항상 착용하고 있어야 합니다. 또 하이힐, 샌들 등의 착용을 삼가고 발등을 덮는 미끄러지지 않는 운동화나 구두를 착용해야 합니다. 안경을 끼고 있더라도 반드시 보안경을 착용하고 콘택트렌즈는 쓰고 들어오면 안 됩니다.
멈춰!
불필요한 가방은 사람이 다니는 길목에 두어선 안 되고요. 지정된 장소에 두어야 합니다. 외투도 탁자가 아닌 옷장에 걸어주어야 오염시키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음식물을 실험실에 들고 오면 안 됩니다.
그냥 혼자서 해야겠다.
멈춰!
혼자서 실험하면 위험에 처했을 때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절대로 한 명 이상과 함께 있어야 합니다. 또 언제나 조교 선생님과 곧바로 연락이 가능해야 합니다.
아, 씨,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아, 뭐 대충 이렇게. 오케이. 보면서 하면 되겠구만.
멈춰!
실험 준비가 안 된 학생은 위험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실험 전 실험책에 있는 내용들과 관련된 교재를 숙지하고 예비노트를 작성해야 합니다.
클로로폼, 브로모프로페인, 그리고 DMF. 좋았어.
한 번에 여러 시약병을 운반해서는 안 됩니다. 시약병을 정확히 한 손으로 받치고 다른 한 손으로 병의 몸통을 잡고 이동해야 합니다.
그렇지.
오븐에 있는 뜨거운 유리를 꺼낼 때에는 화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장갑을 끼고서 꺼내야 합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
독성이 있거나 냄새가 심한 기체가 발생하는 시약을 이용할 때에는 후드에서 실험해야 합니다. 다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실험실에서 준혁이와 같은 잘못을 하신 적이 한두 번은 있죠. 사실 저도 이 영상을 만들면서 좀 찔리는 것이 많았는데요. 이제부터는 실험실 안전수칙을 숙지해서 안전한 랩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 남아있는데요. 바로 꾸준히 좋은 정보를 업로드하는 케미은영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